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박사입니다. 또 한 주 잘 보내셨습니까? 이제 날씨가 정말 더워지고 있는데 드디어 에어컨 비교 4탄 캐리어와 위니아입니다. 정말 가성비로는 최고인데 매년 조금 뒤로 해놓으니까 우리 소비자분들이 뭐라 하시는데, 오늘은 홍 박사보다 이 캐리어하고 위니아에서는 최고 잘 알고 있는 지점장님을 모시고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점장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점장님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자랜드 형곡우리마트점 김상종 점장입니다.
오늘 에어컨 비교 4탄 캐리어 위니아 확실하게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위니아 캐리어 에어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위니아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모델이 이 둘레바람이라는 모델인데요. 바람이 전면에서 처음에는 토출을 빨리 하고 강력하게 하면서 냉방 온도를 낮춰줬다라고 하면, 여기 보시면 모드 공기과학이라고 되어 있는데 둘레바람 모드를 작동을 시키시게 되면 바람문이 돌아가면서 여기 좌우에서 바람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바람 토출구도 2단계이기 때문에 미세한 풍량 조정이 가능하고요. 바람이 옆에서 나오게 되면 말 그대로 집안의 벽면을 타고 바람이 흐르기 때문에 직접풍을 맞지 않으시고 간접풍으로 서늘한 동굴 같은 효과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위니아에 숨어져 있는 기능이기는 한데 아기 바람 모드라고 따로 있습니다. 음성 안내가 되는 모델인데 음성 안내가 꺼지고 LED 표시가 되는데 밤에 애기 깰 수가 있기 때문에 LED 표시등도 꺼지고 바람 풍량도 조금 더 약하게 나오기 때문에 아기가 있는 집에 가장 추천을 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캐리어 에어컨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캐리어에서 협찬받은 건 없습니다. 캐리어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18단 에어컨, 에어로 18단이라는 이름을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건데요. 실제로는 54단 에어컨이 맞습니다. 18단계가 바람문이 3개이기 때문에 3을 곱하면 54단계가 되고요. 에어컨 바람은 5단계에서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정확하게는 50단계 에어컨이 맞겠죠. 그 50단이 되게 되면 바람문을 하나 끄고 바람문을 하나 끄고 바람문이 하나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5단계로 시작을 하게 되면 요즘 유행하는 이름을 좀 빌리자면 무풍처럼 바람을 아주 약하게 보낼 수 있는 기능이 실현이 되게 됩니다. 이 좌우 블레이드가 보이실 텐데요. 이 좌우 블레이드가 회전을 함으로써 바람을 섞어주는 역할, 그리고 회전을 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바람을 보내줄 수가 있다는 장점이 생기게 됩니다. 회전이 뭐가 중요해 하시는 고객님들도 계시겠지만, 홍 박사님 선풍기 사러 오셨는데 회전이 고장난 선풍기를 사시겠습니까?
회전 안 되면 안 사겠습니다.
네, 저는 고객님들한테 조금 쉽게 설명을 드리는 편인데, 비싼 가전제품이라고 하더라도 본질적인 기능에 충실하게 된다라고 하면 에어컨 비싼 가전제품이 아니라 5만원, 10만원 선의 선풍기를 사러 고객님께서 매장에 오셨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선풍기를 사러 왔는데 바람이 직진밖에 안 돼. 선풍기를 사러 왔는데 바람이 회전은 되는데 초미풍이 되지 않는다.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고객님들 니즈를 다 충족시켜 드릴 수 있는 제품이 이 에어로 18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초미풍은 바람을 쪼개 놓은 에어로 18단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현재 나와 있는 에어컨 전 모델 포함해서 바람을 가장 많이 쪼갤 수 있는 제품이고, 회전까지도 되며 토출구도 3단계이기 때문에 현존하는 가장 좋은 에어컨이 아닌가, 가격 대비 성능, 가심비가 가장 좋은 모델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추가적으로 브랜드 스토리를 좀 설명을 드리자면, 캐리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많이들 아실 거예요. 이제 방송을 통해서나 아니면 언론 매체를 통해서 들어보신 고객님들도 계시겠지만, 에어컨을 가장 먼저 만든 사람, 그 사람의 이름이 캐리어 박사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회사가 이제 생소하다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 미국 브랜드이며 전통은 100년 넘은 회사이고, 그 회사라든지 관공서 그리고 국공립시설, 뭐 외국의 유명한 건물들도 캐리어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을 많이 채용을 하고 실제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브랜드가 절대 떨어지는 브랜드가 아니라는 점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위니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예전부터 위니아 에어컨을 많이들 사용하신 고객님들도 계실 텐데, 실외기로 굉장히, 그러니까 공조기 쪽으로 굉장히 유명한 업체이기도 하고, 실외기 효율도 좋고 실외기 사이즈도 작아서 설치의 제약이 가장 작은 에어컨이기도 합니다. 디자인도 보시다시피 삼성 LG에 전혀 떨어지지 않는 모델이다 보니 자신 있게 추천을 해드릴 수 있는 브랜드입니다. 마지막으로 캐리어 위니아 에어컨 설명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캐리어 에어컨, 위니아 에어컨 같은 경우에 현재 나오는 삼성 LG 브랜드 대비 가격이 거의 절반 아니면 절반 이상도 차이가 나는, 현존하는 가장 가격 대비 성능이 가장 좋은 브랜드고요. 제가 지금까지 설명을 드렸다시피 성능이 떨어지거나 전기세가 더 많이 먹거나 기능이 떨어져서 저렴한 브랜드가 아니라는 점 감안을 하시고 매장에 오셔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고 고객님 댁에 가장 잘 어울리는 가장 좋은 에어컨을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설명 잘 들었습니까? 아, 점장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와, 저는 이제 완전 캐리어 쪽에 꼽힐 것 같습니다. 점장님, 오늘 하신 말씀 중에 단 1%도 거짓은 없죠, 점장님?
제가 알고 있는 진실을 다 말씀드렸습니다. 거짓은 없습니다.
아, 점장님이 설명해 주시니까 조금 더 귀에 잘 들어오는 느낌, 우리 시청자분들도 동감하십니까? 마지막으로 점장님, 제가 또 여기까지 왔는데 또 점장님 설명만 듣고 그냥 갈 수는 없고 전자랜드 형곡 우리마트점 매장 홍보 시원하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전자랜드 형곡 우리마트점은 형곡동에 위치하고 있는 전자랜드 매장입니다. 파워센터 매장이고요.
동시주차 117대, 그리고 넓은 주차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형차로 쇼핑을 보시기에도 편리하고 1, 2층 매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제가 저희 매장에서 가장 못생겼습니다. 잘생긴 직원들이 <laughs> 즐비하기 때문에 매장 오셔서 여유롭게 쇼핑도 하시고 잘생긴 직원들에게 친절한 상담 한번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시청자분들 다음에 더 합리적인 제품, 더 나은 제품으로 다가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
제발!